안녕 필리핀, 예쁜 필리핀 친구.
지구만 빼곤 안 예뻐.
<laughs> 며느리 유니폼 예뻐요. 항상 깨끗하게 옷 깨끗하게 입어요. 지금 준비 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사에 가는 중이에요. 요즘은 아, 날씨가 쌀쌀하고 근데 일이 안 힘들어요, 여러분. 왜냐면 아, 회사 친구들이 같이 일하고 아, 이야기하고 너무 재미있어요. 저는 매일매일 여덟 시 출근해요. 아, 한 시간 전에 출근해요. 회사에 아홉 시 시작 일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늦게 회사 와서 너무 싫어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저는 항상 미리 가요. 가끔은 자동차 많이 막혀요. 그래서 일찍 출근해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여러분, 한국 공장 일하고 라오스 공장 아, 일해서 진짜 달라요. 저요. 여기서 식원 공장 자동차입니다. 와, 이거 며느리 식원 자동차예요. 아, 이거는 저는 자동차입니다. 흥연, 흥연, 흥연! <laughs> 어, 공장 일하면 오토바이 타요. 근데 한국에서 자동차 타요. 아, 진짜 한국에 어, 공장 일하면 돈 많이 벌어네. 맞아. 며느리 회사입니다. 지금 사, 지금 회사에 도착했어요. 열심히 일하고 재미 놀아요. 안녕하세요, 언니.
와, 너무 예뻐요. 사무실. 저는 매일매일 회사 와서 빨리 옷 갈아요. 안녕, 언니. 안녕, 안녕, 언니. <laughs> 옷 갈아요. 안녕, 필리핀. 예쁜 필리핀 친구.
지구만 퇴근 안 예뻐. 지구만 퇴근 안 예뻐.
<laughs> 왜, 왜 안 예뻐?
퇴근 전분 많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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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부 왜?
Every time, every time beautiful.
왜? 뭐? 또또또또 나네 봐 거의 보니까
아, 여드름, 여드름 졌네. 맞아? 이거 며느리 유니폼 많이 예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에이, 괜찮아. 며느리 유니폼 예뻐요. 항상 깨끗하게 옷 깨끗하게 예뻐요. 지금 차 마셔요.
근데 막 그렇게 금방 주는 거예요? 어제 만 오천 원이었는데 오늘은 팔천 원대야. 그래요? 천 대였어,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우리가 사백, 사백.
지금 준비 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일했어요. 핸드폰 사용 안 돼요. 핸드폰 금지. <laughs> 점심시간. 얼굴 안 맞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여기에서 음, 괜찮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걸어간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있다. 그러면 뒤라고 설명하시면 되고 일 번은 몇 번 출구예요, 여러분?
이 번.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출구. 자, 이 번 출구로 나가서
나가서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우체국에서
우체국에서 왼쪽으로 가세요.
우체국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우리 컨키 씨? 어, 컨키 씨 하셨나?
네. 네.
오케이. 잠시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컨키 씨. 네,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우리 집에 찾아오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용인터미널 왼쪽으로 쭉 가세요. 사거리 있어서 왼쪽으로 쭉 가세요. 다음에 계속으로 가서 십 분 정도 걸려요. 운학초등학교 속도로에 보여요.
어.
저는 집에 운학초등학교 옆에 있어요.
아, 용인, 용인 터미널에서 시작. 그, 그쵸? 어, 용인 터미널에서 우리 컨키 씨 집까지.
네.
아, 오케이, 좋아요. 잠시만요. 용인 터미널에 왼쪽, 왼쪽으로 쭉 가세요.
네.
잠깐만, 보자. 터, 여기가 터미널이 있으면 이쪽?
네.
여기?
네. 아니, 아니.
왼쪽?
왜, 왜, 왼, <laughs> 영, 아, 용인터미널.
어? 여기?
네.
오른쪽.
여기는 오른쪽, 오른쪽인데?
웬, 선생님, 예를 들어 콕토 들어있잖아요. 아, 용인예술, 용인예술과대학교 알아요?
여기는 오른, 아, 선, 선생님 몰라요.
아, 저거,
선생님 몰라. 용인 몰라요.
네. 저거, 왼쪽이에요.
잠시만요. 그럼 여기가 터미널?
네.
터미널에서, 아, 이렇게 출발이야?
왜- 네, 네, 네.
이렇게 출발이면, 어? 아, 여기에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가요? 이렇게?
네, 맞습니다. <laughs>
아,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가, 이렇게 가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아, 왼쪽.
왼쪽, 네,
아, 이렇게 왼쪽.
네,
여러분, 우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가 아니야. 이렇게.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왼쪽.
<laughs> 야,
컨키 씨 집은 어, 운학초등학교 옆에 있어요.
네, 맞아요.
아, 오, 오케이, 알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여기가 왼쪽.
네, 맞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laughs> 맞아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요 하면 오른쪽이 맞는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오케이, 알겠어요.
네.
좋아요. 자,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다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달라서 여러분 거기 찾아서 갈 수만 있으면 돼요. 혹시, 여러분 혹시 질문 있어요?
아니요. 여러분, 오늘 아홉 시 출근하고 여섯 시 퇴근해요.
그리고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한국어 사회통합 프로그램 수업해요. 아, 조금 힘들어요. <laughs> 한국 생활 쉽지 않아요. 계속 계속 한국어 공부해서 나중에 한국 생활 쉬워요. 맞죠? 지금 쉬고 쉬고 내일 또 출근해요. 외국인 한국 생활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힘이 나요.